안녕하세요. 굿짱입니다. 오늘은 이 여섯 종의 워터 슬라임을 제가 이미 만들었는데요. 근데 오늘은 아주 간단한 워터 슬라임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준비물은 워터 슬라임 조금, 그리고 바구니, 그리고 큰 손가락, 그리고 그리고 물, 그리고 소다물, 그리고 그리고 물풀입니다. 이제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워터 슬라임 조금 뗍니다. 이렇다. 여기 엄청 많은데 양이, 근데 여기에서 큰 숟가락에 반만 넣어줍니다. 반. 한번 쭉 떼어서 이 정도 반만 넣어줍니다. 일단 여기다 넣어주고, 그리고 이거 섞어갖고, 아! 으아. 물을 한 컵 달입니다. 그리고 섞어줍니다. 색도가 풀린 때까지 섞어줍니다. 우와, 워터 슬라임이니까 물을 쭉쭉 빨아들여라. 아, 조심해. 이 정도 색도가 풀렸으면 물풀을 한 숟가락 넣어줍니다. 우와. 넣어주고 이제 섞어줍니다. 아.
아. 아. 아. 이제 소다물 반 스푼 넣겠습니다. 반 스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섞어줍니다. 이제 이제 색조 한 개, 색조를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하늘색 색조 넣어줍니다. 어, 색깔이 연하기 때문에 자신이 좋아하는, 저는 파란 색깔 좋아하니까 파란색 색조 한 방울 넣어줍니다. 짜버리기. 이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와우, 워터 슬라임 완성! 이제 한번 만져볼까? 근데 좀 더 더 좋아할 것 같아. 한번 만져볼까? 워터 슬라임이 됐나? 와, 워터 슬라임이 됐다, 맞네. 와, 워터 슬라임한테는 엄청난 장점이 있지. 거품도 잘 되는 워터 슬라임 만들기 성공! 예! 이제 여기에서 미니언들을 목욕시켜야지. 수영장에서 재밌게 놀아라, 미니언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예, 알로에. 좋아요를 눌러라. 재밌으면 좋아요를 눌러, 눌러, 눌러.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초간단 워터 슬라임 만들기였습니다. 예!